정동원, 미스터 트롯 삼의 전문가. 반응과 코멘트 능력에 극찬받다. 정동원은 미스터 트롯 삼에서 새로운 마스터로 등장하면서 그만의 독특한 존재감을 뚜렷이 보여주고 있다. 그는 뛰어난 가창력과 그간 쌓아온 무대 경험을 바탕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지만 그의 진정한 매력은 단순히 노래 실력에만 한정되지 않는다. 정동원이 미스터 트롯 삼에서 보여주는 감동적인 리액션과 현장감을 넘치는 멘트들은 그를 다른 마스터들과 차별화시키며 프로그램의 진정성을 더욱 강조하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았다. 일. 정동원의 리액션, 미스터 트롯 삼의 특별한 매력. 정동원의 리액션은 단순히 카메라 앞에서의 연출된 표정이나 제스처가 아니다. 그가 무대에서 보이는 반응은 그 순간의 감정을 고스란히 전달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이는 방송을 보는 시청자들과의 감정적 연결을 가능하게 만든다. 무대 위에서의 감동적인 순간이나 긴장감 넘치는 순간에 정동원은 그의 섬세한 표정 변화와 눈빛으로 시청자들에게 그 감정을 전달한다. 그의 리액션은 그 순간을 특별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며 프로그램의 몰입도를 높인다. 정동원이 보여주는 리액션은 그가 무대 위에서 어떤 상황을 어떻게 느끼는지를 자연스럽게 표현한 결과물이다. 그의 눈빛 하나, 입꼬리의 작은 변화도 무대의 분위기를 좌우하며 참가자들은 그의 반응을 통해 자신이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또는 더 나아가야 할 점을 인식하게 된다. 이처럼 정동원의 리액션은 단순한 감정의 표현을 넘어서 참가자들의 퍼포먼스에 대한 피드백이자 무대의 감동을 더욱 깊이 있게 전달하는 역할을 한다. 이 예리한 관찰력과 따뜻한 멘트, 정동원의 독보적인 마스터 역할. 정동원의 또 다른 강점은 그가 던지는 멘트에 있다. 그는 언제나 진지하면서도 참가자들이 긴장하지 않도록 배려하는 방식으로 평가를 내린다. 이 과정에서 정동원은 단순한 평가자가 아니라 참가자들의 감정을 이해하고 그들의 성장을 돕는 멘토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한다. 예를 들어 참가자가 무대에서 실수를 했을 때 정동원은 그 실수를 부드럽게 풀어주며 다시 한번 자신감을 불어넣는다. 그는 평가를 내릴 때 감정의 본질을 놓치지 않으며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참가자들에게는 큰 힘이 된다. 그가 던지는 말은 언제나 깊이가 있고 상황에 맞는 진지함을 갖추고 있다. 그의 코멘트는 참가자들에게 중요한 피드백을 제공하며 시청자들에게는 무대의 본질과 진정성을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
또한 정동원의 멘트는 프로그램 내내 흐름을 제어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며 그가 전달하는 메시지 하나가 무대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꿀 수 있다. 이를 통해 그는 단순한 무대 평가자가 아니라 무대의 감동을 더욱 깊이 있게 전달하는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았다. 삼. 정동원의 감정선, 무대에서의 진심을 전달하는 능력. 정동원은 무대에서 펼쳐지는 다양한 감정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 감정선을 시청자들에게 고스란히 전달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는 복잡한 노래를 부를 때나 감동적인 순간에 그 감정을 온전히 느끼며 자신의 리액션을 통해 이를 표현한다. 특히 고난도의 노래를 부르는 참가자들의 감정을 섬세하게 파악하고 그 감정에 맞는 반응을 보이며 시청자들에게 그 감동을 함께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그의 리액션은 단순히 몸짓이나 표정에 그치지 않고 그가 느낀 감정을 시청자와 공유하려는 강한 의도를 가지고 있다. 무대에서 고난도의 노래를 부르는 참가자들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일 때 정동원의 눈빛과 표정은 그들이 겪고 있는 감정선을 그대로 반영한다. 이는 시청자들에게도 그 감정을 그대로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며 그 순간의 몰입도를 한층 높여준다. 사. 참가자들과의 교감, 그리고 프로그램 내내 흐르는 따뜻한 분위기. 정동원의 리액션과 멘트는 프로그램 내내 참가자들과의 교감을 더욱 강화시키고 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상황을 자연스럽게 파악하고 그 감정에 맞는 반응을 통해 참가자들과의 교감을 형성한다. 그가 보이는 따뜻한 표정이나 격려의 말 한마디는 참가자들에게 큰 힘이 되며 이들이 무대에서 더욱 열정적으로 임할 수 있도록 돕는다. 정동원의 리액션은 단순히 웃음을 자아내거나 감동적인 반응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참가자들이 무대에서 경험하는 감정의 흐름을 세심하게 포착하고 그들의 감정을 존중하며 표현한다. 이는 참가자들에게 자신감을 북돋아주고 그들이 스스로 발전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또한 정동원은 참가자들이 무대에서 긴장하거나 실수를 하더라도 그들에게 필요한 순간에 적절한 피드백을 통해 다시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게 돕는다. 오. 프로그램의 흐름을 이끄는 중요한 인물, 정동원. 정동원의 마스터로서의 역할은 단순히 무대에서 참가자들을 평가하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프로그램의 흐름을 이끌어가는 중요한 인물로서 시청자들에게 더욱 몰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참가자들이 더 높은 수준의 무대를 선보일 수 있도록 돕고 있다. 정동원은 자신의 역할을 평가자나 전문가로서의 한계를 넘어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모든 순간을 세심하게 바라보며 그 순간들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든다.
그가 보여주는 리액션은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단순히 이끌어가는 것을 넘어 참가자들과 시청자들이 무대의 감동을 더욱 깊이 느낄 수 있도록 한다. 이 과정에서 그는 그 자체로 프로그램의 핵심적인 요소로 자리 잡았다. 그가 던지는 말 한마디, 고요한 표정, 그리고 미소는 무대 위의 감동을 고스란히 전달하는 중요한 매개체로 작용한다. 육. 정동원의 역할을 넘어서 프로그램의 품격을 높이는 힘. 정동원은 미스터 트롯 삼에서 보여주는 독특한 리액션과 예리한 멘트를 통해 프로그램의 품격을 높이고 있다. 그의 존재는 단순히 마스터로서의 역할을 넘어 참가자들과 시청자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중요한 힘이 된다. 그는 프로그램의 전개에 따라 필요할 때마다 적절한 리액션과 피드백을 주어 시청자들에게 프로그램을 더욱 감동적으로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정동원의 마스터로서의 역할은 미스터 트롯 삼의 매력을 더욱 강화시키고 있다. 그가 보여주는 반응과 멘트는 프로그램의 흐름을 이끌어가며 참가자들이 성장하는 데 중요한 동기부여를 제공한다. 또한 그의 진심 어린 말과 리액션은 시청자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며 프로그램의 몰입도를 한층 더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칠. 정동원의 독특한 스타일. 그가 프로그램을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이유. 정동원이 미스터 트롯 삼에서 보여주는 스타일은 그가 다른 마스터들과 차별화되는 이유를 잘 보여준다. 그는 프로그램 내내 그만의 독특한 감정선을 전달하며 이를 통해 시청자와의 깊은 교감을 형성한다. 그의 리액션과 멘트는 단순히 예능적인 재미를 넘어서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감동적인 순간들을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이로 인해 정동원은 프로그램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그의 활약은 프로그램을 더욱 풍성하고 감동적인 프로그램으로 만들어가고 있다. 정동원의 존재감은 미스터 트롯 삼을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다. 그의 리액션과 코멘트는 그 자체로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이끌어가며 참가자들의 무대를 더욱 돋보이게 만든다. 또한 그의 따뜻한 피드백과 세심한 관찰력은 참가자들의 성장을 돕고 시청자들에게는 프로그램에 대한 몰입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정동원의 마스터로서의 활약은 단순한 평가자 역할을 넘어 프로그램 내에서 중요한 교감의 존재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의 리액션과 멘트는 프로그램을 더욱 풍성하게 만든다. 그가 보여주는 진심 어린 감동과 예리한 평가들은 참가자들에게는 큰 동기부여가 되며 시청자들에게는 더욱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결국 정동원은 미스터 트롯 삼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인물로 프로그램의 매력을 한층 더 끌어올리고 있다.